이제 한국기독교장로회 총회 총무님이신 김창주 목사님 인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렇게 우리 시국의 입장문을 발표하는 한국기독교장로회 오늘 현 시국과 현 상황에 대한 우리의 입장을 발표하는 자리에 참여해 주신 모든 기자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국 선언과 우리의 입장문은 여기에서 발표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기독교장로교회의 모든 교회와 성도들이 함께 이런 입장으로, 이런 정신으로 살아가겠다고 하는 그런 결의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는 대로 지금은 사순절 절기 가운데 고난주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세족 목요일이라고 하는 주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 성만찬을 베푸셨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섬김의 종의 모습을 보여주신 날이기도 합니다. 이제 오늘로부터 이어지는 성금요일 그리고 토요일 부활의 아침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이런 기도와 간구를 드리며 지나갈 것입니다. 세상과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우리가 묵상하는 이때에 다시 한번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시고 생명과 빛과 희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다리면서 그분의 가르침과 그분의 삶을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민족적으로 지금 대단히 중요한 역사적인 시간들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을 대표할 지도자를 뽑는 4월 10일 총선을 앞두고 있는 이 즈음에 우리 한국기독교장로교회는 그동안 우리 교단이 외쳐왔던 사회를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증인으로 예언자적인 사명을 감당하는 교단으로서의 그 자세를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너무나 잘 아시는 대로 지금은 증오와 분열, 혐오와 갈등, 죽임의 문화가 판치는 그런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한반도의 긴장과 대결 상황은 남북의 모든 대화가 단절된, 그리고 오히려 전쟁의 위기가 조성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남북 대화가 재개되고 생명과 정의와 평화를 만들어가는 그런 나라, 그런 정권이 되기를 강력히 요구합니다. 이 모든 것이 오늘 우리 주제에 나와 있는 대로 하나님 나라의 디딤돌이 되십시다. 하나님의 나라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종교의 모든 분야를 포괄하는 그런 나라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세계적인 여러 가지 위기 가운데 서 있습니다. 수년간 우리가 경험했던 팬데믹뿐만 아니라 우리 기후위기, 환경, 생태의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아름다운 세상을 그리고 창조의 질서를 보존해야 할 그런 책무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역사적인 세계사적인 상황 가운데서 암울한 정치, 정쟁을 멈추고 참 올바른 지도자를 뽑는 그런 책임을 우리 국민들이 다 해야 되겠다. 우리 한국기독교장로교회가 이 일에 앞장서겠다고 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런 입장문을 발표하고 기자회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참여해 주신 모든 기자님들, 관심을 가져주신 교계에 감사를 드립니다.
네.